자, 여러분. 아니, 혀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할 수도 있다? 이거 믿어지세요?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지문이 바로 그 엄청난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뜯어보죠.
혹시 여러분 중에 브로콜리만 보면 막 도망가고 싶은 사람? 아니면 술이 다른 사람보다 유독 쓰게 느껴지는 친구들 있어요? 그게 그냥 "아, 난 입맛이 좀 까다로워." 이게 아니라 여러분 유전자에 딱 새겨진 운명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오늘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이 비밀을 파헤치기 전에 당연히 핵심 단어부터 딱 잡고 가야겠죠? 이 단어들 모르면 해석이 진짜 저 멀리 산으로 갈 수 있으니까 자, 집중 바짝 하세요.
자, 첫 번째 단어. Taster status입니다. 이거 그냥 맛보는 지위 이렇게 해석하면 절대 안 돼요. 이게 뭐냐면 어떤 특정한 쓴맛에 대해서 얼마나 민감한지를 기준으로 사람을 분류하는 일종의 과학적인 용어예요. 그러니까 뭐 미맹이다, supertaster다 이렇게 나누는 기준이라는 거죠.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과학적인 분류다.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.
다음은 incidence. 사전에 찾아보면 그냥 사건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이 지문처럼 좀 과학적인 글에서는요, 발생률이나 발생 빈도라는 뜻으로 훨씬 훨씬 많이 쓰입니다. 우리 본문에서도 알코올 중독의 발생률을 얘기할 때 이 단어가 딱 나왔죠. 문맥 속에서 뉘앙스를 파악하는 게 자, 이렇게나 중요합니다, 여러분.
자, 이 표 한번 보세요. 미맹이랑 supertaster의 차이가 그냥 입맛 차이가 아니라는 게 확 보이죠? 쓴맛에 둔감한 미맹은 술이 달게 느껴지니까 어때요? 알코올 중독 위험이 더 높을 수 있고 반대로 너무 민감한 supertaster는 브로콜리 같은 건강한 채소의 쓴맛조차 못 견디니까 식단이 불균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. 재밌는 건 사실 이런 supertaster가 옛날에는 독초를 피하는 데 유리해서 생존에 도움이 됐을 수도 있대요. 근데 지금은 어때요? 오히려 건강에 좋은 쓴맛을 멀리하게 만드는 뭐랄까 아이러니한 상황이 된 거죠. 보세요. 미각이 결국 행동까지 결정해버리잖아요.
자, 이제 이 지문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시험에 서술형 문제로 내기 진짜 딱 좋은 가장 길고 복잡한 문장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볼 시간이에요. 근데 걱정은 붙들어 매시요. 저랑 같이 하나하나 뜯어보면 이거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. 아주 쉽게 이해될 거예요.
바로 이 문장입니다. 어때요? 딱 봐도 길어 보이죠? 숨이 턱 막히나요? 하지만 이 문장 안에 이 글의 모든 핵심이 다 녹아 있어요. 길다고 절대 줄 필요 없습니다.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해부 들어갑니다.
자, 먼저 첫 부분, although로 시작하는 이 파트. 이건 양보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. 글쓴이가 먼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아, 그래, 나도 알아. 미각이 뭐, 시각이나 청각처럼 그렇게 화려하고 멋진 감각은 아니지. 라고 일단 한 발짝 물러서는 거죠. 왜 이렇게 할까요? 이렇게 상대방의 생각을 먼저 인정해주면 그 다음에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훨씬 더 설득력 있게 들리거든요. 일종의 전략이죠.
자, 그렇게 한 발 물러섰으니까 이제 진짜 하고 싶은 말이 튀어나와야겠죠? 바로 이 부분! It makes sense for you to pay closer attention to it. 이게 이 문장의 심장, 바로 작가의 핵심 주장입니다. 미각이 덜 화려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거기에 더 주목하는 게 맞아 라고 딱 못을 박는 거죠.
아니, 근데 왜 주목해야 하는데요? 그 이유가 마지막에 아주 강력한 punchline으로 빡 하고 터집니다. 바로 Because chemistry could be destiny. 화학이 운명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. 와, 진짜 강렬한 표현 아닙니까? 결국 미각이라는 이 화학작용이 우리의 건강, 더 나아가 인생까지 결정할 수 있다는 그런 극적인 이유를 딱 제시하면서 문장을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겁니다.
자, 이제 문장 하나를 봤으니 이번엔 숲을 볼 시간입니다. 이 작가가 도대체 어떤 순서로, 어떤 설계도로 우리를 설득하고 있는지 글 전체의 논리적인 흐름을 한번 쫙 따라가 볼게요. 마치 작가의 머릿속에 직접 들어가 보는 것처럼요. 이 작가가 우리를 설득하는 설계도 한번 볼까요? 이게 정말 치밀해요. 첫 단계, 혀로 간단한 실험 한번 해보세요 하면서 우리의 호기심을 딱 자극하죠. 그리고 두 번째 단계에서 미맹, supertaster 같은 과학적인 근거를 쓱 들이밀면서 신뢰도를 쌓고요. 마지막에 화학이 운명이다 라는 강력한 결론으로 우리 머릿속에 도장을 쾅 찍어버리는 겁니다. 독자를 끌어들이는 완벽한 4단계 빌드업. 대단하죠?
자, 거의 다 왔습니다, 여러분. 이제 머릿속에 흩어져 있는 정보들을 하나로 쫙 꿰어서 시험장에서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도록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. 이 지문의 핵심 메시지를 딱 한 문장으로 줄여라 하면 바로 이겁니다. 미각은 그냥 맛있다, 맛없다에서 끝나는 게 아니다. 우리의 식습관, 건강, 심지어는 어떤 행동 성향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감각이다. 이게 바로 글쓴이가 우리한테 정말 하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말이에요.
그리고 이 모든 메시지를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하는 게 바로 이거죠. 입안에서의 화학작용이 너의 운명이 될 수도 있다. 이 한 문장만 제대로 기억해도 오늘 지문은 완벽하게 성공한 겁니다. 정말 임팩트가 강렬하죠?
자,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. 혀가 우리 운명의 단서가 될 수 있다면 과연 우리 몸의 다른 부분들은 또 어떤 놀라운 비밀들을 품고 있을까요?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오늘 배운 핵심 어휘랑 그 킬러 문장 꼭 다시 한번 복습해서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. 다들 정말 수고 많았어요.